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상철 방송 이상철 목사입니다. 새해 들어와서 벌써 두 번째 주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이 수요일입니다. 어, 어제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은혜가 무엇인가? 은혜를 받아야 누, 내가 애써서 받는 것이 아니고 선물로 받을 때에 그 사람은 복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어제 그 핵심 뭐였습니까? 말씀이었거든요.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이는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다. 하나님 말씀으로 구원을 받고 하나님 말씀으로 내가 은혜를 받을 때에 은혜를 받을 때에 그 사람이 복받은 사람입니다. 복받은 사람. 우리의 복의 증거가 말씀이거든요. 말씀을 주신 그분이 누구야? 하나님이거든요. 하나님의 그분 누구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음. 그래서 이런 이제 우리 말씀을 구원을 받았으면은 갓난 아기들 같이 젖을 사모하라. 말씀을 사모하는 의미에서 오늘 창세기에 나오는 창세기의 개요입니다. 개요. 여러분 강론 들어가서는 여러분이 읽으시면 되고, 개요, 창세기 전체를 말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창세기 전체는 창조가 먼저 나오죠. 우주 창조. 우주가 만들어진 건 너무 신비하거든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너무 막연하거든요. 천지를 창조 어떻게 창조하느냐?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어떻게 창조하느냐? 그거 참 어, 신학생을 하고 강도사를 하고 목사가 되고 신앙생활을 해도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걸 했는가 보다. 그래 막무가내 막연하게 믿었지요. 왜? 목사 체면에, 신학생 체면에, 전도사 체면에 그냥 막연하게 믿었어요. 사람들에게 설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막연하게 믿고 뭐 믿읍시다 라고 했는데, 이제 와서는 그게 설명이 되어지는 거라요. 막연하게 믿은 것이 왜 그렇게 믿어졌는지 이해가 되는 거라요. 먼저 믿어놓고 뭐 이해가 되는, 해석이 되는 거라요. 그런 경우 많거든요. 이해해서 내가 하는 것보다도 해놓고 결론 내려놓고 보니 해석이 되어지는 거, 우리 여러 가지 이런 거 뭐 많이 있습니다. 우리 살아가는 중에서 그렇게 내가 인정해놓고 났더니 인정의 받침이 딱 나오는 거야. 아, 그래서 요 근래 와서는 창세기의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아, 이렇게 하나님께서 철두철미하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계시는구나. 감격과 감탄이 나오더라고요. 그, 그 내용이 뭐냐? 천지창조입니다. 우주창조. 어떤 목사님은 창세기 일 장 일 절 읽고 거기서 평생도록 하나님을 부인하고 하나님의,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과 싸우려고 했던 사람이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한날에 깨져버린 거야. 수년 동안 예수쟁이들 전부 다 이상한 놈들이다. 예수쟁이들 아주 헛, 헛, 헛것만 퍼뜨리고 있다. 어떻게 이성으로 그 맞지 않는 것을 설명하고 있다. 목사들은 아주 막 희한한 사람들이라고 했던 그 자신이, 자신이 성경을 읽다가 성경 읽다가 내일이면 자기가 추구하는 거 어떤 거, 어, 뭐가 있어요. 하나, 하나의 목표가 있기 때문에 세계를 철학적으로 정복하는 그런 단계까지 있는데에 전부 다 자기 밑에 눈으로 보이더래요. 소크라테스, 공자, 맹자, 세계적인 철학자, 사상가 전부 자기 밑에 다 보여요. 그기 위해서는 많은 자료를 준비하고 이 사람 머리가 똑똑한 그 사람인데 엄청난 준비를 많이 했는 거라요. 막 외국 서적을 갖다 번역해 읽고 많이 했어요. 그래 방에 나가면 집 밖에다 나오고 책 그 연구만 하는 거라요. 종교는 무엇이며 이 세상을 내가 지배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연구하다가 하다가 해보니 뭐가 하나 안 되는 게 하나 딱 나오더라요. <clears throat> 그것이 바로 예수님 하나님이더라요. 다른 건 참 자기입니다. 석가모니도 굉장히 작아 보이고 소크라테스도 굉장히 작은 인물이고 공자도 작은 인물이고 맹자도 작은 인물이고 유럽의 서양의 모든 철학자도 굉장히 형편없는 존재, 존재로 보이더라고요. 그런데 예수님과 하나님은 그렇게 안 보이는 거래요. 자기 꼭대기 있는 거래요. 그래 요것을 내가 빵! 한 방 때려서 이 땅에 팍 싹 개망신시키고 내가 그거에 탁 바로 냈다. 자기가 세계에서 가장 우뚝 서는 그런 존재를 하려고 그 젊은 나이에 삼십도 안 됐을 거예요. 그런 나이에 패기와 용기가 기세가 등등했던 사람이 오늘 밤 이 바로 기독교 예수 하나님을 내가 발밑으로 탁 밟는다 하라고 하는데, 그러면 성경이 뭐라고 써 있는가? 그러니 그 사람은 여러 가지 뭐 불교 책, 뭐 동양 철학이라든가 소크라테스, 맹자, 공자 책을 다 연구했어요. 예수 연구하는 것은 하나님 연구하는 건 성경이다. 그럼 성경을 딱 갖다 놓고 오늘 밤 니하고 내하고 죽느냐 사느냐 결판 낸 날이다. 내가 읽자. 성경 읽어야 내가 성경에 대해서 비판하면서 팍 내 발라로 납죽하게 내게 경배하도록. 그거 바로 뭡니까 저 마태복음에 예수님께서 어, 심판받으러 간 거 똑같죠. 마귀 앞에 내일이 절하라 하는 그런 경지에가 자기가 기, 기세 등등해서 다 하고 있는데 성경 읽었어요. 창세기 딱 뚜껑 열자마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거 읽는 데에 그 사이에 성경을 많이 읽어, 읽으면서 연구를 해도 답이 안 나오는데 그거 읽는 데에 이상하게 <coughs> 머릿속에 뭔가 팍 방망이를 한 대 맞아버렸어요. 그러면서 온 전신이 정신이 혼돈하고 자기가 완전히 항복하는 그런 자세. 이때까지 항복 한 번도 안 했는데 항, 항복하는 그런 자세에 딱 넙죽이 엎드려졌어요. 아, 그렇구나. 이 모든 걸 만든 것은 바로 하나님이었구나. 우주가 만들어진 게 하나님이었구나. 그래서 그날 밤에 속독으로 육십육 권 성경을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까지 다 읽어뺀 거예요. 읽으면서 눈물 콧물 터뜨리면서 인생이 완전히 중생하는 밤을 가졌어요. 그때부터 자기가 성경을 연구하고 신학으로 목사까지 공부를 해서 그 본인이 직접 얘기를 직접 들었어요. 제가 간접 아니고 직접 그 자리에 앉아서 한 이십, 삼십 분 안에 그 얘기를 들었는데 뭘 창조에 깨져. 창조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한 것에 여기에 깨져야 돼요. 그 당시에 그, 그분, 그 목사님부터 그 얘기를 들었어요. 그 들은 지가 한 삼십 년 이상 지나갔어요. 난 아무리 읽어도 그게 안 깨져요. 내가, 내가 깨질 일이 없었고, 뭐 천지를 창조했는가 보다. 땅은 공허하고 혼돈하고 흑암은 그 붕 위에 있었는가 보다. 뭐 그냥 그래, 그래 했다, 그래, 그래 됐다, 그래 됐다고 주석을 받쳐도 답도 없는데 어디서 저도 깨어졌느냐? 한 곳에 딱 깨졌어요. 양자에 대한 책을 한 네다섯 권 읽었고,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한 전문 과학 잡지도 읽어보았고, 유튜브 방송에 명 양자 물리학자들이 우리나라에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이 강의도 한번 들어보고 했는 가운데 양자에 대한 그 단어 해석에 대해 깨져. 양, 양자 단어 해석에 다 깨져버려요. 양자의, 양자의, 양자 컴퓨터의 용어가 어, 영과 일이거든요. 이 두 개 이진법 가지고 컴퓨터가 작동을 하거든요. 영이 아니면 일입니다. 그 교수님 박사님 하는 얘기가 어디서 깨졌느냐. 동전 오백 원짜리를 갖다가 오백 원짜리 있나 옆에 한번 찾아보고요. 잠깐 좀 미안합니다. 어, 있네. 오백 원짜리를 요렇게 여기는 오백이 돼 있고 뒷면은 학이, 학을 딱 학이 나와 있죠. 이걸 갖다가 저항을 받지 않는 곳에 딱 돌리면 뱅글이 돌 거 아닙니까? 이렇게 이렇게 끝없이 돈다고 생각합니다. 도는데 내가 손을 탁 건드리면 딱 동전이 넘어지면서 오백이 밑으로 나오고 또 한번 또 돌리면 어, 또 학이 나오고 오백이 나오고 내가 탁 치면 나오는 거라요. 그 양자에 대해서 그렇게 많은 어렵게 설명하는데 이 과학자는 이 박사님은 그렇게 간단히 설명하는 이게 양자다 그래요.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요. 아하, 내가 그래. 아하 그래요. 그 앞에는 어, 양자론, 양자역학, 양자 물리학에 대해서 많이 했는데 그냥 저도 어, 소립자가 우리가 관측했을 때에 뭐가 나타난다 그까지 이해했는데 이게 양자, 이 세상은 전부 다 물질이 양자로 됐거든요. 그런데 그것이 파동으로 돼 있는데 이게 파동으로 되어 있는 상태는 뭐냐? 혼란하고 겹쳐 있고 중첩되어 있고 우리가 눈을 가봐도 안 보여요. 중첩되어 있고 막 울쭉울쭉하게 혼란해 오합지졸로 되어 있는 이 세계라 이죠. 아무리 봐도 안 보여 거기는. 그러나 그렇게 된 것이 요걸 약간 돌린다 그러죠. 이 동전 배 여기 막 돌 때에 안 보입니다. 오백 원짜리도 안 보이고 학도 안 보입니다. 그러나 손을 딱 건드리면 딱 넘어지면서 오백이 보이고 학이 보입니다. 그게 양자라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 셀 수 있다 이죠. 못 세는 셀 수 없는 그런 혼란 공허한 상태에 있는 것을 갖다 내가 탁 눈으로 관측했을 때 보이게 나타나는 거예요. 그것이 빛이 있으라니 빛이 있었고 아, 엄청난 깨달음이 오는데요. 이거는 우리 신앙생활, 성경 읽는 생활, P M 독서법, 포토리딩 너무너무나 귀한 인프라가 되고 받침대가 되는 거라. 아, 그래서 제가 너무 이것을 이것만 양자만 생각해도 이 양자 기본 원리만 생각해도 그 과학자 박사님이 요거 굉장히 중요하다 그러더라고요. 혼란과 그래 중첩과 겹쳐있는 고기 갖다 탁 건드렸을 때 학이 나타나고 오백 원이 나타난 것이 이게 중요하다. 그게 양자다. 셀 수 없는 거 혼란, 셀 수 없어요. 막 돌아가는데 어떻게 셉니까? 오백 원인지 뭐, 뭐 학인지. 그래 탁 건드리면 오백 원짜리가 되고 탁 건드리면 학이 나오냐. 그게 양자라. 그래 하나님께서는 우주가 만들기 전에는 혼란하고 공허했다 이게.
아, 뭐 이거 그죠? 혼돈하고 공허하며 형체가 없대. 혼돈이란 거는 형체가 없는, 모양이 없는, 안 보인대. 아주 공허하고 형체가 없고 흑가 깜깜하고. 그런데 탁 쳤더니 누가 하나님께서 탁 쳤어요. 그걸 하나님께서 그걸 갖다 자신을 갖다 팍 찍었어요. 찍었더니 빛이 있으라니 빛이 있었고. 이거구나. 바로 이, 이게 양자다. 바로 이게 창세기 일 장 해석의 시작이구나. 혼자 얼마나 힘이 생기고 나는지 몰라요. 이제가 저는 그걸 가지고 그냥 책 읽은 거 가지고 소립자, 양자 그걸 가지고 받침을 했는데 이것이 확실한 증거를 내게 딱 보여주니, 야, 참 너무 확실한 거래. 창세기 일 장을 해석하는 것. 창세기 보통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모든 것을 계산하는 원리가 바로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이 다 깨달아지니 너무 중요한 거야. 그래 오늘 개요라 그랬습니다. 창세기 개요, 시작의 개요, 혼돈하고 공허하는 거 아무런 형체도 없는 거지 형체가 있게끔 나타나 보는 것이 소립자입니다. 양자 물리학입니다. 양자입니다. 자, 그래 창세기는 시작되었습니다. 우주가 시작되어졌어요. 뭐 시간 뭐 빛은 뭐 일, 일 초 동안에 삼백사십, 삼백사십만 킬로미터 간다. 삼백만 킬로미터, 사백만 킬로미터 가면 지구 일곱 바퀴 반한 도입니까? 그것을 생각하고 태양이 지구까지 오는데 뭐 팔 분 정도, 칠 분 몇 초 걸린다 그러는데요. 그러면 칠 분 전에 있었던 태양은 칠 분 후에 되면 없어져도 그래서 태양은 보인다 이죠. 그 이해가 안 제가 초등학생부터 고등학교를 졸업할 때까지 그 이해가 해석이 안 됐어요. 그래 양자를 하다 보니 해석이 딱 되는 거래요. 아, 맞다. 양자는 시간과 초월하기 때문에 태양에서 그 뭡니까 그 파동으로 오면은 시간이 그렇게 걸리는데 양자라면 즉시 똑같다. 아무리 거리가 멀어도 거기 번쩍하면 여기도 같이 번쩍한다. 이게 양자거든요. 그러니 계산도 일만 만년 걸린 거다 삼 분 안에 계산 다 하죠. 자, 우주가 그렇게 해서 만들어졌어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무엇으로? 말씀으로. 무엇으로? 혼란해서 우리가 볼 수 없는 것, 무질서하고 한 것을 갖다 형체가 없는 걸, 형체가 없는 것을 형체가 있게끔 만드는 게 창조거든요. 그게, 그게 양자입니다. 양자. 있게끔 된 것이 우주가 창조됐거든요.
보이는 것이 안 보이는 것이 보이게끔. 분명히 성경에 보면 나나 주석에 형체가 없는 것, 혼돈이란 것을 형체가 없다, 안 보인다, 안 보이는데 보이게끔 된 것이 창조입니다. 그 창조가 뭐냐? 양자입니다. 양자. 그래서 이스라엘이 빛의 빛이 있었고 우주가 그렇게 만들어졌어요. 그 이런 우리 신앙생활이나 기도생활 모든 것이 여기도 출발해 가면은 하나님께는 기적이 아니죠. 우리에게 기적이 됩니다. 최초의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주가 뭐냐? 창세기 개요입니다. 최초의 사람은 낙원에 살았습니다. 그야말로 에덴, 에덴의 복입니다. 걱정이 없습니다. 아, 행복하게 사는 거지. 낙원의 동, 행복입니다. 행복. 최초의 사람은 뭐냐? 행복만 가지, 행복. 우리는 이 행복을 찾아서 누려야 됩니다. 행복의 사람이 최초의 하나님 만드신 아담과 하와의 그 에덴 동산의 생활이 최초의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아무런 걱정 없이 살았어요. 왜? 먹을 것, 입을 것, 잠잘 것, 뭐 아무것도 회사 출근할 일도 없고 그게 최초의 사람인데 그게 에덴 동산, 에덴의 축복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발생해요. 큰 문제입니다. 얼마나 큰 문제냐? 약속을 믿지 못했으므로, 약속을 믿지 못했으므로, 약속은 뭐냐? 우주를 만드신 그분의 약속. 우주를 만드는데 그 우주를 만드는 거 모르고 약속을 믿지 못했으므로 그 약속이 뭡니까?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가 하나 있다. 그거 먹지 마라 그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먹는 날은 죽으리라. 그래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나님 말씀을 안 지키면 반드시 죽습니다. 말씀으로 창조가 된 우주에 그 위대하신 그 능력을 안 믿으면 죽습니다. 말씀을 안 믿고 행동하려면 죽, 반드시 죽으리라. 먹는 날은 죽으리라. 약속 안 지키면 죽어요. 약속 안 지키면 지옥 불구덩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 인간은 반드시 죽으리라. 창세기 개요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안 지키면 죽으리라. 하나님 말씀은 반드시 죽으리라. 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인류의 조상 아담 하와 그 약속을 안 지켰거든요. 그러니 우리는 그 후손 아닙니까? 아담과 하와의 후손이 우리 지금 지구에 팔십억 인구입니다. 약속을 안 지켜가 죽는 거예요. 죽으면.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사랑이, 그래서 사랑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긍휼을 베풀었어요. 가죽으로, 가죽옷을 지어 입힌지라.
가죽이 있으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양이 있어야 됩니다. 짐승이, 짐승의 껍질을 벗겨가 그걸 옷을 해 입는 게라요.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가 아무리 해봐야 햇빛 나면 한 시간도 뭐, 한 시간, <laughs> 한 시간 뭐 원맨쇼 할 수 있겠죠. 패션 무화과 아, 옷을 입었으면 한 시간 가면 햇빛 바싹 말라버립니다. 그럼 또 입고 또 입고 하루에도 뭐 열두 번도 더 옷을 해 입어야 되겠죠. 그러나 가죽 옷은 안 낡아지죠. 그 가죽을 해가 가죽 옷을 입혔더라. 누구에게? 사람에게. 이렇게 약속을 한 적에 반드시 죽는 사람에게 가죽 옷을 입히는 거야. 죽을 사람. 자, 여기는 굉장히 큰 의미가 있대. 가죽 옷은 뭡니까? 양을 잡습니다. 양을 잡으면 뭡니까? 피가 흐릅니다. 피를 흘려야 됩니다. 그리고 양 껍데기를 가지고 우리가 덮었습니다. 옷을 다시 안 입어도 됩니다. 구원의 옷입니다. 가죽은 누굽니까? 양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힘으로 우리는 구원의 투구를 섰습니다. 구원의 옷을 입었습니다. 벌써 복음이 이어 다 나옵니까? 창세기 딱 나옵니까? 그 구원의 옷을 우리는 입지만 해도, 우리는 평안해지고, 우리는 생명을 얻지만 해도 그 구원의 옷을 주시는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는 자신이 십자가에 못 박히고 피를 흘리고 물을 다 쏟고 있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 여기서 예수님을, 그래서 창세기에서 예수님을 발견해, 그리스도를 발견해. 그리스도를. 사람을, 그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는, 반드시 죽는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는 이 방법밖에 없었어요. 누가? 하나님께서는 내 백성을 살리기 위해서는 양을 잡는 길밖에 없었어요. 그 양을 잡아서 옷을 입고 살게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가서냐, 생육하고 번성하고 정복하고 충만하고 다스리라. 이런 사람에게 양의 가죽옷을 입은 사람이, 자, 아, 이 자녀를 낳고 다 세상에 오대양 육대지에 번성해 살고 땅을 다 정복해서, 땅 정복이, 우리 땅을 정복했기 때문에 요즘 와서 우리가 문화생활 다 하고 있거든요. 기차도 거기서 나오고, 비행기도 땅에서 나왔고, 먹는 양식도 땅에서 나왔고, 로봇도 땅에서 나왔고, 컴퓨터도 땅에서 나왔고, 기름도 다 땅에서 나왔어요. 우리 옷 이거 화학섬유 전부 다 땅에서, 땅을 정복하고, 인간만이 원숭이가 뭐 땅을 정복해가 옷을 만들었어요. 원숭이가 땅을 정복해서 무슨 뭐 어, 연필 뭐 볼펜 하나 만들었어요. 땅을 정복하고 이 복을 원하셔서 충만하라. 세계에 사람이 없는 곳 없죠. 가득가득합니다. 곳곳에 가면 전부 인구가 포화 상태죠. 다스립니다.
인간이 땅을 다스립니다. 자연도 다스리고 사람도 다스리고 산도 다스리고 물도 다 안 다스립니까? 지금 뭐 과학으로까지 다스립니다. 그래 우리가 복을 받아요. 복을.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우리가 생명을 얻고 복을 받고, 그런데 자꾸 말씀을 따라서 하더라. 말씀을. 아, 말씀. 말씀 없는 시대 왔는 거래요. 무말씀 시대 왔는 거래요. 말씀을 안, 말씀을 안, 이거, 이거 말씀 안 들어가 여기서 뭡니까? 문제가 발생했지요. 낙원에, 낙원을 잃어버렸습니다. 이러면 또 살만큼 되니 또 말씀이 없어요. 말씀을 안 지켜요. 그래 하나님께서 화가 나서 내가 심판하겠다. 내가 물로 심판하겠다. 그 소리를 누가 알아들었냐? 노아라는 사람이 알아들어. 노아라는 사람. 아, 하나님이 화가 나가 지금 심판하겠다고 노아가 탁 들어보니 노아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 하나님의 눈동자 속에는 은혜를 발견했더라. 하나님 눈동자 속에는 은혜를 노아는 찾아냈거든요. 찾아낸 거 찾아졌기요. 찾아졌지요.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에게 은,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노아가 찾는 거 보아졌거든요. 보아지게끔 만들어 인도를 받아가 아, 아, 큰일 났구나. 방주를 만들어라. 그래서 다음에 쭉 방주 만드는 얘기가 나옵니다. 어떻게 짓고 어떻게. 노아는 그 하나님 말씀의 방주를 다 준비했습니다. 그러나 노아는 당대 은혜를 입어 노아는 완전한 자라 했거든요. 심판하겠다. 왜 심판합니까? 말, 여기서 말씀 없어서 인간이 반드시 죽, 죽음의 심판이 왔고, 여기는 또, 또 살려놓으니까 또 심판. 말씀을 안 들어요. 말씀은 안. 하나님 말씀 없어요. 다른 거 막. 육체가 되면 그래. 육체가 되면 뭡니까? 세상 이, 희낙락하는 거, 세상 향기 속에 산다 이죠. 말씀은 멀리 가버리고, 교회가 뭐 필요하냐, 목사가 뭐 필요하냐, 성경이 뭐 필요하냐. <coughs> 그런 시대가 왔는 거래. 그래 하나님이 심판하는 거래요. 교회를 비판하고 교회를 없다하면 심판받습니다. 유럽이 심판받고 있고 미국도 심판받고 있고 한국도 지금 심판에 첫발에 디게 있습니다. 말씀 없으면, 그래서 말씀 운동이 중요합니다. 말씀 없으면 말씀을 지키지 못하기 때문에 심판받을 수밖에. 이 우주는 말씀이 없어. 이 백성이 왜 고난당하느냐? 이 백성이 왜 역경을 당하느냐? 여호와의 말씀이 없으므로. 골로새서 이 장 삼 절 안 나옵니까? 하나님 말씀이 없으므로 심판받겠다. 아니 골로새서, 아니 그게 아니고 요엘서가 나오다.
말씀이 없으면 심판받아요. 자, 여기서 말씀 없었지요. 만들어가 없었지. 만들이 없는 것 같다고. 그래서 지구촌에 노아 뼈 싹 심판했습니다. 말세에는 뭐냐? 말씀이 없어서 심판받거든. 그게 종말입니다. 말씀이. 그래서 말씀 운동을 다 해놓고 안 받으면 받고 예수 믿든 안 믿든 그건 하나님 내 책임이 아니고 그 사람 책임이기 때문에 피값은 내게서 안 받죠. 그 다음에 생명줄. 자, 그렇게 하다가 겨우 한 사람이 이제 살아난 사람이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 생명줄을 잡았어요. 생명줄을 받고 그 말씀을 가지고 믿음, 믿으면서 실천한 분이, 그래 믿음의 조상이라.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 명령된 말씀을 믿고 실천하는 게 아브라함입니다. 갈대아 우르에서 니 가라 이간데, 아버지요, 그 무슨 소리입니까? 내가 어떻게 갑니까? 하지 않고 그냥 이유 핑계 하나도 안 대고 그냥 괴다리 붙잡시고 조카 데리고 안 갔습니까? 하란을 떠나갔어요. 가나안 땅에 갔어요. 그것도 흉년이 들었어요. 그래서 애굽을 내려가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실천해서 일단은 실천했어요. 중간에 실수도 실수도 있었지만 그 실수는 하나님께서 다 덮어주었어요. 왜? 말씀을 지켜. 말씀을 지키기 때문에 실수는 하나님께서 다 덮어주시고, 그 다음에 거기서 또 생명줄을 이어간 누구냐? 요셉. 요셉. 요셉이 이스라엘 백성의 야곱의 열, 열한째 아들 아닙니까? 요셉은 무엇을 가지냐? 역시 말씀을 가져. 말씀을. 자, 말씀 없어서 죽음에 왔죠. 말씀 없어서 지구가 심판받아서 한 사람도 안 되죠. 여러 사람. 그 노아 때문에 노아는 살아났고, 여기 가서는요, 말씀을 가진 아브라함이 있었고, 말씀을 가진 확실한 언약을 가진 요셉이 있어요. 요셉이 말씀을 가졌기 때문에 애굽이라는 곳을 강제로 보냈어요. 노예로서, 종으로서. 거기 가서 세계 복음화했습니다. 누가? 요셉이. 요셉이 세계, 세계를 안 살렸습니까? 세계를. 한 사람이 중요합니다. 한 사람이. 말씀을 가지고 있던 요셉을 어디로 가느냐? 애굽을 보냈습니다. 요셉이 있는 동안에는 풍년 풍년했습니다. 가나안에는 가뭄이 들었습니다. 가나안 땅에는 전 세계가 다 가뭄으로 들어서 먹을 게 없는데 양식사로 애굽을 다 모였습니다. 그리고 요셉은 그 양식을 팔아서 큰 떼부자가 안 됐습니까? 바로왕 좋아했겠죠. 언약 가지면은 땅을 지배하고, 마태복음 산상수훈에 안 나옵니까? 약속 가지면 땅을 차지하리라.
그래서 이 창세기 개요입니다. 말씀, 말씀, 말씀입니다. 생명줄 말씀. 말씀 떠나면 심판받고 말씀 없으면 망하게 됩니다. 그래서 창세기 창조, 이 우주 창조 중요하고 말씀 없는 에덴 동산에서 실낙원이 되어버렸고, 그러다 우리에게는 뭐냐, 하나님께서는 복음의 구원의 가죽 옷을 입혔고 이제 말씀 없이 심판받습니다. 그래 한 사람을 통하여 겨우 몇 명 가다가 요셉을 통하여 세계 복음화가 이루어졌습니다. 세계 전 세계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마지막 이 시대에 이제 피엠 사명자가 이 일을 해야 됩니다. 요셉과 같이 전 세계에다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미디어 선교할 수 있는 피엠 사명자와 유튜브 가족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